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이화초등학교 후문 쪽이에요. 그 후문 쪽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점포골명 주택 1층 상가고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주변이기 때문에 이런 뭐 문방구라든지 그리고 뭐 커피 전문점 그리고 또 이제 카페거리 쪽으로 좀 연결되는 곳이라 가지고 미용실이라든지 옷가게 이런 업종들, 뷰티 업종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바로 쪽문 통해서는 우미린 아파트하고 이제 길 건너 리더스하임, 뭐 중흥, 호반 등등 대단지 또 아파트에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상권이에요. 여기가 이제 후문이죠. 지금 학교 시간에서 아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쪽은 이제 학원도 많아요. 학원도 있고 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는 이렇게 수제 케이크 전문점이에요. 수제 케이크 전문점으로 운영됐던 1층 상가고요. 약 11평 정도 됩니다. 측면도 상당히 넓고 예뻐요. 그래서 다른 업종도 가능하십니다. 뷰티 업종도 괜찮고요. 뭐 타 업종들 되시니까 문의 주시고 한번 내부를 들어가 볼게요. 깔끔해요. 화이트 컬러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측면도 넓고 이렇게 정사각형 형태예요. 그래서 지금 이쪽 이제 주방으로 쓰기는 있긴 한데 건식이라서 크게 다른 업종 하시는데 무리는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싱크 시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뒤쪽으로 나가시면은 이제 그 건물 엘리베이터하고 여기 이제 화장실. 일단은 요 시설 그대로 이제 동일 업종으로 일단 양도양수를 원하시는데 다른 업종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크게 시설이 없기 때문에요. 자, 바닥은 이렇게 에폭시 마감되어 있어요. 화이트 컬러에. 그리고 이제 천정은 그냥 노출이에요. 이렇게 노출로 화이트 컬러 마감에 이제 레일 조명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앞에도 이제 커튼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서 뭐 다양한 업종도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순간 소개해 드릴게요.